최고의 게임이죠. 이천십육 마블 히어로즈. 이제 오늘 마블 히어로즈 이천십육을 함께 하게 되는데, 이제 그 캐릭터가 닥터스트레인지, 우리 어벤져스 위에 있는 tier의 굉장히 강력한 영웅을 우리가 함께 하게 된다는 거. 그건 제가 사실 이제서야 밝히는 겁니다. 마블 소속입니다. 아프리카의 영웅이기 때문에 이제 이 로파이더맨과 함께 오늘 닥터 스트레인지 <laughs> 함께 영웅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뭐 준비가 돼 있어요. 바로 이제 넘어가면서 플레이를 할 건데, 이게 지금 마블 히어로즈 이천십육의 모바일 게임의 피씨 게임이에요. 피씨로 깔고 들어오시면 되고, 뭐 스토리 제작자 스탠리, 스티브 티고 이런 것까지 하나하나 영화 관련된 내용까지 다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마블 히어로즈 이천십육은 이제 마블사의 팬분들이라면 한 번씩은 다 즐길 수밖에 없다. 스킬 대신에 파워라고 부르는데, 발토르의 음모, 비샨티의 문장, 영체군단, 와 스킬이 너무 많아. 아크탈론의 차가운 촉수, 디베로스의 단검. 진짜 세 보이는데? 스킬 하나하나가? 좋았어. 프롤로그 한번 가보자. 이 스토리가 굉장히 재밌는데 마블 히어로즈는 이러고 스킬 쓰면 스킬 여러 개 나가는 거야? 와! 됐어. 닥터스트레인지 감았다. 닥터스트레인지 감았어. 한 네 마리만 만들어가지고 또 같은데 비슷하가? 어떻게 된 게?
Thanks. Now we have eyes and ears inside the facility again.
마블 좋아하면 키우는 거 재밌을 것 같아. 재밌지? 스토리 모드 진행하면. 오케이, 무시해.
I'm not going back in that cell.
뭔데? 뭐 나오는데? 리빙에이지 뭐야? 와! 유키 쭈마! 덤벼 이 새끼야! 면상 찢어버린다! 나이스! 리빙 레이즈 메달 good! 엑스피까지 각성! 됐어. 일단 tutorial만 완성한다. 아이템 farming을 하러 가야 돼. 아이템 끼로 갑니다. 이제 어벤져스 타워로 돌아갑니다.
I'll take you where you need it.
어벤져스 타워로 이동해서 하이타운 가가지고 아이템 farming을 해야 돼.
The raft assault was a spectacular success. If I do, Hail Hydra.
오늘 해골 바가지. 요런 스토리 보려고 사실 하는 재미가 쏠쏠한데, 요런 식으로 이제 waypoint 이동해가지고 이렇게 도전 과제 뭐 미스타운 순찰부터 해가지고 나와있고 터미널 하이타운 가서 아이템 farming하러 들어간다.
Noted.
간다. 캡처. 와! 아이언맨. 와, 이거, 이거. 챕터로 넘어가면은 헬스키치 남부로 이동하면 유저들이랑 오픈된 데서 싸울 수가 있어요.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유저들이랑 다 같이 막 이동을 하면서 깨지는 거라서, 지금 닥터스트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방금 스파이더맨 지나가는 거 봤죠?
Child, I hope that you never.
이런 걸 들어가지고 공격을 할 수 있어. 이런 게 간지죠. 자동차 더 들어가 던지는 거, 이런 게 간지야. 공격하면 데미지 십오지는 거죠. 보이지? 이게 이렇게 갔어야지. 유저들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옆에 있으면 돼요. 아이템 엄청 주네. 아, 이거 지금 메인, 오, 헐크 보소? 헐크 보소? <laughs> 보스 나와라, 보스. 잔챙이들 말고 보스.
와, 이제 좀 할맛나네, 게임. 아, 바닥에 죽는 줄 알았는데, 진짜. 그냥 녹네, 아이템 끼니까. 와. 아이템을 되게 잘 준다, 근데, 진짜. 유니크 아이템 엄청 많이 주네. 나도 방금 유니크 아이템 얻었다고 한다. 이제는 다르죠, 하는 게. 닥터 스트레인지처럼 하는 거죠. 어그로 끌어주고, 속박 넣어주고, A 넣어주고, S 넣어주고, 범위딜 넣어주고. 그렇죠. 데미지 넣어주고, 범위딜 넣어주고, 순간이동 오백. 아, 파워 없이 이겼다. 마블 히어로즈 이천십육 마스터. 자기만의 파워 만들어서 자기만의 캐릭터를 육성하면서 활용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네요. 파워. 이거 해가지고 스템 스타 때리면 다 이긴다, 이제부터. 와. 그러면서 이제 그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하이타운에서 아이템 파밍하시면서 유니크 아이템 모으시고, 그 다음 한 개 이상 무조건 떨어지니까, 그 다음 케찹으로 크래프트한테 기부하면서 레벨업 하시면 쉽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B 눌리면 기한이 돼요. 그냥 클리어 하다가 기한을 할 수 있어. 요런 식으로.
Doctor Strange uses spells no mortal should rightly know.
유저 엄청 많지 않아? 얘가 무슨 영웅이야? 얘는 기한 포인트고. 얘가 그 번개 쓰는 앤가? 아이언맨 확실히 눈에 보이고. C 누르면 영웅들도 있어. 여기 보면은 그린고블린, 고스트라이더, 나이트크롤러 취향 저격하셔가지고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어마무시한 영웅에서 히어로 명단. 그렇죠? 나는 이 날아가는 자유도와 스킬 활용도를 통한 이 다른 사람들과의 색다른 캐릭터를 만들어내는 이런 기능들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최고의 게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블 히어로즈 많이 사랑해주세요. 재밌었는데 아쉽다고 더 할까요? 개인적으로 나는 아이언맨도 한번 플레이해보고 싶네.